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 경운대학교의 항공정보통신공학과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뒤에 보이시는 이 건물이 항공정보통신공학과에서 사용하는 2호관 건물이고요. 바로 들어가 보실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은 항공정보통신공학과의 교수님을 모시고 학과에 대해서 소개해드릴 건데요. 교수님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네, 간단하게 교수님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예, 반갑습니다. 지식이 아니라 역량을 키우는 학과, 항공정보통신공학과 윤정호 교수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교수님, 그럼 혹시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친구들한테 학과 소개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예, 항공정보통신공학과는 국가의 미래 유망산업을 주도할 항공산업과 4차 산업혁명 시대의 기간산업인 정보통신산업의 주역이 될 실무 능력과 역량을 겸비한 유능한 인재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우리 학과는 항공 ICT 분야의 특성화 학과입니다. 항공통신 및 레이더와 사물 인터넷 시스템을 특성화 분야로 선정해서 산학협력을 바탕으로 한 수요자 중심의 교육체제를 구축하고 운영하고 있습니다. 항공통신 및 레이더 분야에서는 유무선 통신기술, 그리고 레이더 및 전파, 그리고 전파와 같은 그런 응용 등의 항공산업 첨단 기술을 이제 중점적으로 교육하고 있습니다. 사물 인터넷 시스템 분야에서는 4차 산업의 핵심 기술인 IoT 모듈 및 단말 개발, IoT 플랫폼 및 네트워크 구축과 같은 실무 기술 및 응용 기술에 대해서 교육하고 있습니다.
교수님, 제가 듣기로는 경운대학교 항공정보통신공학과에는 재학생들을 위한 특별한 취업 연계 활동이 있다고 들었는데요. 그 활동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예, 우리 학과의 대표적인 취업 연계 활동에는 국방 IT 장비 클러스터하고 전자시험 인증 클러스터에 졸업생들에 대한 취업약정 MOU가 체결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전파진흥협회가 지정한 전파방송통신교육원과 연계해서 전파방송통신 분야의 현장 맞춤형 인력 양성 과정이 저희 방학 중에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수료하면 취업으로 이어집니다. 지난해에는 방송통신기기 시험 분야에 82%의 높은 취업률을 달성해서 우수학과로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국립해양측위 정보원과도 연계해서 전파항법 기술 및 항로표지 기사 자격증 취득 과정에도 희망하는 학생에 한해서 참여하고 있습니다. 이 외에도 학과 자체로 이제 다양한 자격증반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사물 인터넷 지식 능력 검증반, 방송통신기사반, 정보처리기사반, 소프트웨어 역량 인증반 같은 것이 대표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정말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학생들에게 도움이 되는 프로그램, 자격증반 이런 게 되게 많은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열심히 공부해서 학과를 졸업하게 된다면 주로 어느 쪽으로 취업이 가능한지 한번 여쭤볼게요.
예, 우리 학과는 국가의 성장 동력인 항공 ICT 산업을 이끌어가기 위해서 산업 수요 맞춤형 인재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합격자 전원 입학학기 전면 장학이라는 그런 파격적인 장학 혜택과 더불어서 우수한 인재를 유치하고 있고, 그리고 학년별 맞춤형 취업 전략 체계에 따라서 학생들의 성공적인 취업을 돕고 있습니다. 졸업을 하면은 항공 ICT 산업의 다양한 분야로 진출하게 됩니다. 한국 고용노동부에서 분류한 통신공학 기술자, 그리고 네트워크 운영 관리자, 항공기술자, 그리고 사물인터넷 전문가, 이와 같은 31개 직종으로 저희가 이제 진출하게 됩니다. 주요 취업처는 이제 학생들이 사물 인터넷 이제 부품 및 SI 업체라든지, 그리고 KT, SKT와 같은 그런 통신사, 그리고 항공사 등의 어떤 기업들뿐만 아니고 공기업이라든지 공공기관 이런 등의 공무원에 취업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교수님, 항공정보통신공학과의 대표적인 실습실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예, 이곳이 IoT 레이더 실습실입니다. 이 실습실에는 항공통신의 대표적인 장비인 레이더 실습 장비를 갖추고 있고, 레이더 지능형 드론 플랫폼과 연계해서 그런 항공통신 실습이 가능한 곳입니다. 또한 최근 이제 이슈가 되고 있는 사물 인터넷 관련 통합 실습이 가능한 사물 인터넷 통합 실습 장치도 역시 구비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IoT를 활용한 실무 수업이 가능한 실습실입니다.
교수님, 그럼 마지막으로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친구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려도 될까요?
예, 수험생 여러분, 꿈과 열정을 가지고 우리 경운대학교 항공정보통신공학과에서 만나기를 기대해 봅니다.
네, 그럼 저희 같이 한번 마지막으로 영상을 보고 계시는 친구들한테 화이팅 한번 할까요?
예, 경운대학교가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네, 교수님 말씀 잘 들으셨나요? 다음으로는 항공정보통신공학과의 재학생분들을 모시고 인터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간단하게 본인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항공정보통신공학과에 재학 중인 19학번 손예림이라고 합니다.
예, 1호학번 김재훈이라고 합니다.
네, 16학번 황호진이라고 합니다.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근데 혹시 여기 되게 신기하게 생긴 장비들이 있는데 이 장비들이 무엇인지 간단하게 설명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이것은 저희 지금 팀이 개발하고 있는 비행 자세 제어 센서입니다. 이것은 드론에서 연결해가지고 원격으로 제어하는 것인데 현재는 개발 마무리 단계에 있습니다.
네, 학생들이 이런 장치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게 저로서는 정말 대단하다고 느껴집니다. 네, 그럼 다음으로 질문 한번 드릴게요. 그러면 예림 학생은 혹시 이 학과를 선택하신 이유가 따로 있으신가요?
저는 평소에 비행기에 관심이 많아서 항공산업과 관련된 그런 특성화과를 찾아보던 중에 경운대학교 항공정보통신공학과를 알게 되어서 선택하게 되었는데요. 학교를 알아보던 중에 입학자 전원에 전액 장학금을 준다는 장학금 제도와 그 학교 속에서 또 다른 마일리지 장학금이나 특성화 장학금이라는 파격적인 장학 제도가 있어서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럼 다음으로 다음 학생분한테 질문 한 가지 드릴게요. 혹시 수업하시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수업이 있으셨나요?
예, 저는 현장 실습이나 capstone 디자인 같은 현장 실무 과목이 좀 기억에 많이 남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저희 학과는 이제 현장에서 쓰이는 실무를 좀 중점적으로 필요로 하기 때문에 그런 걸 배울 수 있는 기회가 있는 뭐 현장 실습, capstone 디자인 수업이 기억에 많이 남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럼 바로 다음 질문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혹시 경운대학교 항공정보통신공학과만의 자랑거리가 있다면 그 자랑거리에 대해서 한번 소개해 주시겠어요?
예, 저희 학과의 자랑거리라고 하면은 아마 창업 동아리 해돋이인 것 같습니다. 예, 학교 대표로 저희가 지스타의 전국 창업 대회에서 수상한 경력이 있으며 현재 졸업하신 선배들 중에 파란랩스란 학생 창업 기업을 만들어 성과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저희 학과의 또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이음 프로젝트가 있는데 이것은 저희 선 후배 간에 약간 돈독해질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좀 저희가 봤을 때는 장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재학생분들께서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친구분들께 말씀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항공정보통신의 미래 여러분들이 만들어주세요.
그럼 우리 모두 경운대 캠퍼스에서 만나요. 안녕!
네, 영상 잘 시청하셨나요? 저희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이것 말고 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바로 이곳 경운대학교 카카오톡에 문의 주시면 저희가 친절히 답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이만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안녕!